가장 가까운 사람이 나를 질투할 때 이런 언행이 나타납니다. 첫째, 칭찬 속에 꼭 한마디를 덧붙입니다. 너 요즘 잘 나가더라. 근데 너무 바빠 보여서 힘들겠다. 너 예뻐졌다. 살은 좀 더 빼면 더 좋겠다. 표면적으로는 칭찬 같지만 마음 한켠에 질투가 묻어나와 칭찬을 흐리게 만듭니다. 둘째, 내가 잘 되는 이야기를 빨리 넘겨버립니다. 기쁜 소식을 전하면 아 진짜 대박. 근데 있잖아. 라며 곧바로 자기 얘기로 화제를 바꿉니다. 내 기쁨을 오래 듣고 싶어 하지 않는 마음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. 셋째, 내 단점을 은근슬쩍 모두가 있는 자리에서 언급합니다. 얘 맨날 늦잠 자잖아. 너는 진짜 눈치가 없긴 해. 장난처럼 말하지만 속으로는 나를 깎아내리고 싶어하는 질투가 숨겨져 있습니다. 넷째, 별것 아닌 일에도 경쟁심을 드러냅니다. 너 그거 할 줄 알아? 나도 예전에 다 해봤어. 내가 거기 갔어. 난 거기 가서 이것도 했는데. 사소한 일에도 나도 못지않다는 걸 보여주려 합니다. 다섯째, 조언이라는 이름으로 기분을 상하게 합니다. 너무 들뜨지 말고 조심해. 그렇게 잘 나가면 질투받을 수도 있어. 관심과 걱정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내 상황을 불편하게 바라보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서 더 쉽게 티가 나는 질투. 이런 언행이 반복된다면 그 사람의 마음속에 쌓인 작은 열등감이 드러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.